안녕하세요, 안크티비입니다. 오늘은 포지션 배틀이라고 해서 로만 시대 이후로 레전드들의 조금 포지션 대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포지션에서 활약했던 선수들을 좀 주로 볼 텐데 어, 왜 로만 시대 이후로 잡았냐면 로만 시대도 이제 한 십몇 년 됐고 아주 예전으로 가서 무슨 해리스라든가 오스굿이라든가 이런 선수들은 너무 옛날 선수이기 때문에 좀 최근으로 들어와서 이천 년대로 들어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스필리쿠에타하고 이바노비치의 대결인데요. 이바노비치하고 아스필리쿠에타의 각자 장단점. 근데 여기서 잘 보셔야 되는 게 이 선수의 장점이라고 해서 이 선수의 단점이 아니고 이 선수의 단점이라고 해서 이 선수의 장점은 아닙니다. 이바노비치부터 보시자면 일단 공격력인 것 같습니다. 어, 이바노비치는 항상 생각하지만 현대 트렌드에 더 잘 어울리는 선수예요. 공수에서 좋고 스프린트 좋고 좀 파이널 서드에서 결정 지어줄 수 있고 좀 우리가 생각나는 골들이 몇 개 있잖아요. 맨시티 전 골 넣고 막 이렇게 털었던 거, 유로파 결승에서 헤더골 넣은 거, 그러니까 중요한 포인트마다 득점이 조금씩 있는 선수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알론소 이전에 아, 이렇게 공격적인 풀백이 있었다, 그렇게 볼 수 있는 선수고요. 이게 지금 이바노비치의 기록인데 이렇게 보시면은 득점이 꽤 준수하지 않습니까? 첼시가 지금 득점원이 딱히 없고 상위 득점원들이 몇 골 못 넣고 있는데 상위 득점원들하고 비교해도 되게 높은 수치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바노비치는 득점을 잘했고 알론소가 일곱 골을 넣은 적이 있거든요. 한 시즌에 일곱 골을 넣은 적이 있는데 글쎄요, 그거는 알론소가 되게 공격적으로 올라가되 수비적으로 복귀를 잘 안 했습니다. 빠르게 복귀가 안 돼요. 알론소는 느리다 보니까. 그래서 뤼디거가 됐든 누가 됐든 쓰리백의 일원이 커버를 쳐주러 들어가야 되거든요. 어, 그런 거를 감안했을 때 공격적으로만 좋은 알론소와 공수에서 좋은 이바노비치를 비교했을 때 공격적인 것도 알론소 못지 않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바노비치가 공격이라면 아스필리쿠에타는 성실, 철강왕 이런 쪽입니다. 아스필리쿠에타만큼 철강왕이 있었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면 글쎄요, 딱히 떠오르는 선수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에프에이컵 결승에서 부상 입어갖고 장기 부상을 끊었던 거를 제외하고 나면 첼시의 거의 모든 시간 동안 부상이 없었던 선수입니다. 물론 가벼운 잔부상이나 뭐 휴식을 위해서 교체된 적은 있지만 여기 기록을 일단 한번 보죠. 십사 십오 시즌에 스물아홉 경기 나온 거, 왼쪽에서 이제 필리페 루이스가 잘 안되고 애슐리 콜이 이제 떠나고 이러다 보니까 왼쪽에 자리매김했던 그 순간부터 지금, 그러니까 지난 시즌까지 삼십 경기 밑에가 없습니다. 어쩔 때는 삼십팔 라운드, 리그가 삼십팔 라운드인데 삼십팔 라운드를 다 나온 적도 있어요. 어, 실화야? 램파드 체제에서 제임스에게 약간 밀려서 못 나온 것도 있었고 부상 여파도 좀 있었기 때문에 약간은 올 시즌 다 뛰어도 서른 경기를 못 넘지만 그 전까지만 해도 완벽한 주전이자 완벽한 퍼포먼스를 보여줬던 아스필리쿠에타입니다. 자, 그 외에도 이바노비치하고 아스필리쿠에타는 칭찬할 게 많습니다. 뭐 제임스, 마운트, 아스필리쿠에타가 있으면 아스필리쿠에타가 뒤를 좀 단단히 받쳐주는 느낌이고, 아스필리쿠에타가 공격력이 그렇게 나쁜 선수도 아닙니다. 왜냐면 모라타와 함께 골 패턴을 만들기도 했었어요. 콘테 감독 밑에서 아스필리쿠에타가 이렇게 몰고 가서 크로스 올리면 모라타 헤더골, 이걸로 되게 재미를 많이 봤던 첼시이기 때문에 공격력이 나쁘지 않고, 이바노비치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동안은 거의 많은 경기에 나오면서 철강한 모습도 보여줬고 수비력도 좋고, 그런데 둘의 단점을 보자면 일단 이바노비치는 급하락입니다. 십사 십오 시즌에는 범접할 수 없는 영향력을 보여줘요. 아마 이피엘 내에서 일 위였을 거예요, 풀백으로. 근데 이 수아레자 때 이렇게 물리고 나서 요 약간 퍼포먼스가 이상해집니다. 아니, 지쳐서 그러겠지. 어, 에, 선수가 뭐 마냥 뛰다 보면 지칠 수도 있겠지 했는데 우려가 현실이 된 게 뭐냐면 이제 십오 십육 시즌 때는 폼이 뚝 떨어져 버립니다. 음. 이 머리도 약간 뭐 많이 빠지. 근데 이게 왜 더 타격이었냐면 이제 왼쪽에 있는 아스필리쿠에타는 발도 제대로 맞지 않고 왼쪽이다 보니까 이 오른쪽 공격력이 정말 중요한데, 그때는 이제 무리뉴 감독 체제고 조금 지금보다는 몇 년 전이기 때문에 공수에서 특히 공격에서 풀백이 그렇게 영향력을 많이 안 보여줘도 됐지만 어쨌건 이 현대 트렌드로 넘어오는 과도기가 아닙니까? 그때쯤이면 이 공격적인 풀백들이 많이 나올 때요. 마르셀로도 있고 그를 필두로 뭐 지금은 아놀드도 있고 음, 로버트슨도 있고 이런 식인데, 이바노비치가 귀한 이유가 뭐였냐면 공수에서 다 잘했거든요. 공격으로 득점 아주 쏠쏠하게 넣어주고 있었고 수비 좋았고 엉바노비치라는 얘기가 있을 정도로 이 하체 근육이 좋다 보니까 잘 버텨주고 이랬었는데 그 선수가 무너져 내리고 뭐 디에고 코스타 뭐 이렇게 부상 입으니까 십오 십육이 완전히 괴멸되었거든요. 그래서 얼마 못 버티고 십육 십칠 시즌일 겁니다. 그때를 마지막으로 떠나버린 선수입니다. 그러니까 십사 십오 시즌까지만 해도 겁나 잘하던 선수가 십육 십칠 시즌에 갑자기 떠나버려요. 이 얘기는 뭐냐면 정말 급하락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스필리쿠에타는 공격력이 나쁘지 않다는 얘기를 드렸습니다만 글쎄요, 비교군들을 보면 그렇게까지 좋은 건 아닙니다. 특히 현대 트렌드로 넘어오면서 어, 이 풀백들, 윙백들은 공격력도 많이 중요시됐습니다. 이젠 뭐 당연한 옵션처럼 느껴지잖아요. 극단적인 예를 들자면 저는 마르코스 알론소의 수비력은 검증이 안 됐다고 생각합니다. 지금도 뤼디거가 커버해주지 않고 자신이 하나의 측면을 다 맡아야 된다 그러면 알론소는 정말 치명적입니다. 그래서 포백에선 진짜 위험한 게 알론소잖아요. 그런데도 알론소가 첼시의 투헬 감독도 알론소를 중용하는 이유는 있다고 봅니다. 왜? 공격력이 좋으니까. 요즘에는 풀백들이 수비력이냐 공격력이라고 하면은 육 대 사로 공격을 좀 더 쳐주는 것 같거든요. 기본적으로 수비는 돼야겠지만 그런 느낌에서 아스필리쿠에타는 반쪽을 날리고 출발하는 느낌이에요. 공격력이 있기는 있지만 뭐 파이널 서드까지 넘어가고 아스필리쿠에타가 뭔가를 해줄 거라는 느낌은 그렇게 없잖아요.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쉽다. 음. 어, 단적인 예를 들자면 램파드 체제에서 제임스가 수비력이 올라왔어요. 수비력이 지난 시즌보다 이렇게 올라와 있으니까 바로 제임스하고 아스필리쿠에타가 교체됐었거든요. 한동안은 제임스가 음, 일 순위고 이 순위가 아스필리쿠에타고 이런 식이었는데 그때도 아스필리쿠에타의 수비력은 나쁘지 않았고 지금 아스필리쿠에타가 지금 쓰리백으로 그걸 증명해내고 있잖아요. 근데 공격력이 좋지 않다 보니까 지금도 윙백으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쓰리백의 일원으로 나오잖아요. 아스필리쿠에타는. 그런 걸 놓고 보면 아, 얼마나 공격이 아쉬운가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선수의 최고의 경기를 뽑자 그러면 저는, 저는 유로파 결승, 첫 번째 우승했던 유로파 결승에 이바노비치 헤더가 그렇게 인상 깊습니다. 그만큼 이바노비치를 좋아하게 된 이유도 그거고, 글쎄요, 빅 이어를 들고 나서 유럽 대항전에서 또다시 드는 거라서 그랬는지 모르지만 그 임팩트가 강하게 남습니다. 이바노비치 최대의 골과 음, 최고의 경기는 유로파 결승인 것 같습니다. 어, 아스필리쿠에타의 최고의 경기는 아무래도 아약스전이죠. 사 대 사로 비겼던. 그게 아스필리쿠에타 골만 인정이 됐다면 아스필리쿠에타 최고 인생골이자, 그러니까 첼시, 첼시 한정 최고 인생골이자 최고의 경기가 되지 않았을까. 그만큼 되게 재밌었거든요. 뭐 케파 얼굴을 맞기도 하고, 뭐 지에흐가 그때 활약하기도 했고, 막판에 퇴장 두 개가 나오면서 막 아, 우리 첼시가 밀어붙이면서 이렇게 쫓아가서 사 대 사를 만들었던, 정말 재밌게 봤던 것 같습니다. 아스필리쿠에타 인생 최고의 득점과, 득점은 취소됐지만 득점과 골을 보자 그러면 아약스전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네요. 음. 그래서 최고의 레전드를 뽑아라, 이 둘 중에 누가 더 대단하냐 이렇게 보면 아주 약간의, 아주 약간의 근소 우위로 이바노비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바노비치도 몇 년 동안 정말 최정상급의 활약을 해줬고, 아스필리쿠에타는 지금도 최정상의 활약을 해주고 있지만 이바노비치에게는 있고 아스필리쿠에타는 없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빅 이어가 없습니다. 아스필리쿠에타는 유로파 우승을 두 번이나 했고 뭐 이런 건 있지만 빅 이어가 없기 때문에 아직 이바노비치가, 물론 이바노비치도 그날 경기에 나온 건 아닙니다. 결승전에. 그러나 커리어에 분명히 들어가기 때문에 어, 만약에 아스필리쿠에타가 올 시즌에 빅 이어를 드러낸다면 어, 저는 아스필리쿠에타를 조금 더 위로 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 이렇게 전체적으로 알아봤는데요. 사실 뭐 아스필리쿠에타가 됐든 이바노비치가 됐든 첼시의 귀한 자원이자 소중한 추억들을 갖고 있는 그런 선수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스필리쿠에타 손을 들어주셔도 되고 이바노비치의 손을 들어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저는 그냥 이바노비치의 손을 들어줬을 뿐이죠. 자, 그래서 이렇게 포지션 대결은 정말 시즌, 비시즌 때, 비시즌 때 조금씩 조금씩 다뤄보도록 하고요. 요런 식의 다루는 게 있다. 오해, 오해와 진실이라는 코너도 있잖아요. 그것도 비시즌에는 조금 활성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즐겁거나 유익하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당신의 구독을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